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주식회사 아이서티의 김영후라고 합니다. 좀 늦은 시간까지 <laughs> 뭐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힘드실 것 같은데 저는 중요한 얘기들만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하고 또 발표함으로써 짧은 시간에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의료기관에서의 증명 발급이 지금 최근에는 비대면 서비스로 인해서 더욱더 활성화되거나 또 도입이 되어야 되는 상황에 있는 것 같고요. 또한 그런 측면에서의 발급에 대한 보안은 더 강화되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부분들은 많은 전문가들이 고민을 하셨던 걸로 또 보여지고 또 일부분에서는 그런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없이 서비스를 도입했거나 도입하려고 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걸로 저희가 좀 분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좀 집중적인 내용을 말씀드림으로써 좀 공유하고 또 그걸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환자나 보호자가 좀 편리하게끔 서비스를 이용하고 또 전문적인 정보 보호를 위한 보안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해야 될 거냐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아이서티라는 회사에 대한 내용을 제가 좀 생략했는데 짧게 말씀을 드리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희는 2010년에 설립을 했는데 국가연구기관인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가 출자한 회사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과기정통부의 146호로 등록되어 있는 연구소 기업입니다. 그래서 기술 전문, 기술 집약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저희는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이 문서에 관한 보안과 영상 프레임에 관한 보안을 연구 개발하고 있고, 최근에는 물론 문서에 관한 부분들도 특허와 기술, GS 인증 등을 갖추고 있는데, 최근에는 우수 혁신 기술 제품으로 지난주에 저희가 영상 프레임에 관한 암호화, 저희는 1ms에 한 3만 프레임을 암호화할 수 있는 그런 해시 암호화 알고리즘에 대한 기술 특허를 가지고 기술 조달 등록 또 우수 혁신 기술 제품으로 등록을 받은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먼저 배경으로 비대면 서비스라고 제가 제목을 달아봤고요. 우리나라가 2000년 초 전자정부 민원 발급에 대한 부분들이 시행을 하면서 초창기에는 아날로그에 대한 서비스가 보다 편리했고 그것이 보편화되면서 온라인화되는 어떤 디지털 문서에 관한, 즉 전자 문서에 관한 부분들이 시행이 되고 서비스됨으로써의 다소간의 혼란도 없지 않아 있었으나, 그렇게 해서 한 20여 년이 지나오면서 저희가 전자정부 서비스에 관한 부분들이 세계 평가에 있어서도 1위를 한 3번 정도 저희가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그래서 전자문서 보안 솔루션을 기반으로 하는 전자정부 민원 발급 서비스는 지금 현재 한 100여 정도리 정부 부처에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민등록 등초본, 그러면 등기부 등본, 사업자 등록증, 국세, 지방세 모든 것들이 지금 현재 전자정부 민원 발급 서비스와 동일한 기술로들이 보편화되게 운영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코로나 등의 이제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비대면 서비스에 대한 부분, 언택트라는 이제 새로운 신조어도 생겼죠. 그러면서 점점 더 활성화되어야 된다라고 요구하고 있고, 모든 그 기술 기업들이 이 부분에 대한 활성화들을 준비하고 있고 또 시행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의 이제 인터넷 의료 증명 발급 서비스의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러한 비대면에 대한 서비스 또는 전자 증명 발급에 대한 인터넷 증명 발급에 대한 기술적인 서비스들이 의료 정보 서비스 측면에서 선택의 사항이냐 아니면 필수의 사항이냐를 봤었을 때 저희는 필수의 사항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한편으로는 공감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나 이제 그런 필수적인 기술들을 도입함에 있어서 서비스의 어떤 만족도나 편리성도 첩지만 업무에 대한 효율적인 부분들도 중요한 거고요. 그렇지만 시스템에 대한 보안은 무엇보다도 개인의 정보, 특히 의료 정보에 대한 민감 정보이기 때문에 더 그런 부분에 대한 기술적인 보안에 대한 사항은 강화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오늘도 지금 많은 기업들이 기술적인 어떤 설명들을 부스를 통해서 하고 있는 것도 보여지고 있고요. 최근에 저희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이제 다수의 병원들이 이러한 시대적인 측면과 어떤 그 서비스에 대한 운영의 어떤 효율성과 업무의 어떤 그 효율성을 찾기 위해서 인터넷 증명 발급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을 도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점은 이제 초기에 투자되어야 되는 어떤 비용적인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워터마크, DRM, 그 다음에 원본 문서에 대한 대조, 그 다음에 원본 문서에 대한 복사 사본에 대한 방지, 이런 전자문서 또는 출력물 위변조의 방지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한 라이선스를 도입함에 있어서 비용적인 부분과 운영에 대한 부분들을 병원의 이제 운영 또는 최고 책임자들이나 또는 결정권자 입장에서는 고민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라고 보여지는데, 그런 측면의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위탁 대행에 대한 즉 ASP 서비스를 도입하고 운영하고 있으신 걸로 보여집니다. 정부의 공공기관들의 어떤 시스템을 보면 전자정부 민원발급 시스템을 비롯해서 금융기관이나 보험 또는 협단체가 어느 기관의 경우도 전자문서에 대한 어떤 고민과 네트워크에 대한 고민, 특히 시스템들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유지보수에 관한 측면에서의 네트워크 보안 같은 경우는 이제 SSL 보안이라든지 single sign 뭐 이런 부분들까지 같이 고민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엄중하면서도 굉장히 신중하게 판단해서 도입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밑에 이제 그림에서도 보시다시피 위탁에 대한 부분들은 결국은 위탁 운영을 하겠다라는 사업자라든지 서비스 운영자 입장에서 본다면 병원의 즉 원천적인 진료 기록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아야 되거나 또는 제공받도록 요청하는 과정의 어떤 프로세스들은 반드시 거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그러기 위해서는 민원을 신청하는 신청자, 즉 환자나 보호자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사람에 대한 최소한의 정보를 수취해야만 그 증명 발급을 위한 데이터를 요청하고 외부 인터넷망에서 내부 병원의 내부망으로 요청을 해야만 하는 그런 과정들은 이 프로세스상 거쳐야 되는 걸로 보이는데, 결국은 그것이 위탁 시스템에 대한 서버를 통해서 그리고 또 중계 서버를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병원의 진료 기록에 대한 정보들과 주요한 내용들이 메타 파일이나 이미지 파일 여러 가지 형태의 포맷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전송이 되고 전송됨으로써 그 발급 업체의 최종적인 문서 보안 솔루션에 대한 보안들이 입혀짐으로써 발급이 되게 되겠죠. 이 과정에 우리는 그 메타 정보에 대한 최종의 파일들이 어디에 보관되어 있고 그 내용들이 과연 어떻게 쓰여질 것이며 그 다음에 그러한 로그 정보들이 얼마나 잘 관리되고 보안이 되면서 나중에 삭제가 될 것이냐 등에 대한 부분들은 결국은 관리적인 책임에 대한 이슈들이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0년 이제 8월 곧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에 관한 시행령이 개정되고 정식적으로 발효되어서 운영될 예정에 있습니다. 데이터에 대한 부분뿐만이 아니라 모든 데이터에 있어서의 데이터의 무결성 측면, 그것이 위조되었느냐 변조되었느냐에 대한 부분과 또는 그것을 관리하는 관리자의 권리 오남용에 따른 유출, 반출 또는 사생활에 대한 문제에 있어서의 기밀성 보안에 대한 부분들은 점차적으로 더 강화되어야 되고, 사실상 오늘 제가 몇 개의 업체들의 기술도 봤는데 기밀성 보안에 대한 부분들까지도 포함하는 제품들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개인정보법이 계속적으로 개정되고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그것이 의무화되거나 강제화되는 부분으로 저희는 발전할 거라 보고 또 그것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보는데, 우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심도 있게 준비해야 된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 병원의 증명 발급에 관한 경우에는 여타의 정보들보다도 더 중요한, 물론 결제 정보라든지 통계, 발급이라는 정보, 이력에 관한 정보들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지만, 개인이 갖고 있는 의료에 대한 정보들이 파일로서 만들어진 후에 그것이 원본으로 관리되는 과정에 있어서의 최종적으로 그것이 어디에 어떤 물리적인 시스템 속에서의 가지고 있느냐 면밀하게 들여다봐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정보보안 측면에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은 뭐 여러분들이 저보다도 더 잘 아실 수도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제26조에 보면 전산정보 및 개인정보 의료정보가 수록된 정보발급 시스템의 경우에는 이것을 외부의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제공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수탁자에 대한 안전에 대한 관리, 교육 등의 의무와 책임은 위탁자인 병원의 최고 책임, 정보 책임자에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것은 분명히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실질적으로 시스템이 돌아가는 과정에 있어서의 의료 정보를 제공해야만 최종적으로 민원인에게 온라인 증명 발급 시스템이 제공된다라면 그 과정에 어떠한 프로세스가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그의 데이터가 외부로 나가고 최종적으로 전자서명법에 의해서 전자문서로서의 효력을 인정받기 위한 2차원 바코드 및 원본 대조, 그 다음에 시점 마크 등의 기술적인 부분들이 보안 기술이 탑재되어서 대응된 이 문서가 과연 어떻게 되고 그 내용들 속에는 어떤 부분들로 보완이 되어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차후에 증명서에 대한 효력을 최종 수령자, 만약에 의료 증명서의 경우에는 보험사가 실손보험 및 등등에 대한 어떤 측면에서 활용이 될 거라고 보는데 그에 대한 원본 대조를 요청하는 것이 최종 수령자의 법적 의무입니다. 그럴 때 원본 대조를 어떤 기관에서 어떤 서버의 물리적 시스템을 통해서 제공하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은 심도 있게 살펴봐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문서가 가지고 있는, 즉 워터마크나 2차원 바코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는 타임스탬프가 어떤 내용들을 암호화해서 수록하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들도 면밀하게 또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저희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2014년 12월에 보시는 바와 같은 사례가 있었다고 저희는 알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한 어떤 사례를 통해서 우려와 염려를 금치 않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자처방전이 약국을 통해서 전송되는 과정에 특정 업체의 서버에 민감 정보가 많이 수록되어 있었고, 그걸 통해서 2차적인 수익 사업화하는 부분의 과정으로 발전이 되고 문제가 지적됨으로 해서 좀 다소간에 검찰 압수 수사에 대한 압수와 수색 사례가 발생했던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최근 정보 보안에 관한 전문가도 우려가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경우에 대행업체 시스템에서의 2차원 바코드라고 할 수 있는 워터마크에 수록된 내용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데이터가 메타데이터가 실질적으로 향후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심히 우려가 될 수도 있고 사회적 문제로 불거질 수 있다라는 어떤 경고의 목소리도 제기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의료 정보들이 병원의 내부 시스템, 왜냐하면 병원이 의료 정보의 민원 발급에 대한 주체이기 때문에 내부의 시스템을 벗어나서 외부로 전송되고 있다는 사실은 위험한 상황이다라고 우리는 정확하게 인지해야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료 전산 시스템에 들어가 있는 정보와 보안에 관한 부분, 그 다음에 개인 의료 정보에 관한 부분은 정보보호 보안상 매우 중요한 사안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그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거라고 여러분들도 공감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증명 발급을 위한 어떠한 경우에도 환자의 개인 의료 정보는 병원 내부에 있으면 됩니다. 외부에 특정의 요청에 의해서 제공되는 경우에는 무결성에 대한 보안 암호화를 하고 기밀성에 대한 보안 암호를 해서 제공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의료 정보 내용이 수록된 원본 파일의 경우 외부의 어떤 정보도 제공 차단하면 될 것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보시는 바와 같은 출력물 문서 보안, 지금 현재 전자정부에 우리나라에 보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기술들입니다. 예전에는 2차원 바코드가 그 전체적인 그 일체형의 바코드였는데 요즘은 저 바코드를 통해서 스캐닝 원본을 대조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불편함 때문에 스캐너가 없으면은 원본 대조를 하기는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걸 좀 더 보편적으로 사용하고 좀 더 수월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으로 인식카드로 바코드를 분할하는데, 분할한 저 바코드 안에는 그 문서의 내용과 그 문서를 발급하는 주체의 전자서명, 공인 전자서명 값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NPKI나 GPKI로. 그래서 그 내용과 더불어서 그 해당 환자의 주요 내용들을 수록하고 있는 저 바코드가 우리가 내부적으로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고 서버 라이센스에서 그 발급을 한 문서에 대한 보안 암호를 하고 있다. 그러면 그 주체적인 부분들은 우리 병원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라이센스를 서버 라이센스 가지고 있지 않고 외부에서 그 문서에 대한 부분을 암호하고 있다. 그러면 그 문서는 특정 업체의 서버에서 문서에 대한 내용들을 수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거라고 봅니다. 더불어서 한국정보인증이나 한국전자인증으로부터 타임스탬프, 그 문서가 몇 년도 몇 월 몇 시에 발생이 되었는지에 대한 정확한 시점 확인을 함으로써 전자문서에 대한 진위 여부 또한 더불어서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전자문서 보안 솔루션을 개발해서 보편적으로 하고 있는 기술을 통한 내부적인 자체 구축과 운영, 관리가 이루어진다라면 좀 더 보안적으로 강화된 환자나 보호 또는 원무 업무에 대한 효율성 등에 대한 부분들이 확보된 증명 발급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고 그에 대한 구축에 대한 방안으로서 저희가 제시할 수 있는 부분에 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병원 인터넷 증명 발급 서비스 주체는 이미 말씀드렸듯이 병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2차원 바코드에 대한 라이센스와 원본 파일에 대한 보관, 원본 대조에 대한 서비스 운영 주체와 운영에 대한 서버 시스템들도 병원 내부에서 운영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 저희가 알고 있기는 오프라인 데스크에서 발급하고 있는 문서의 경우 이미 복사본을, 사본을 가지고 그 사본을 별도의 물리적 공간, 즉 창고가 되겠죠. 거기에 3년에서 5년 연한의 의무적인 차후에 의료 사고에 대한 어떤 CCBB를 가리기 위한 측면에서 보관을 하고 있는데 물리적 보관에 대한 비용과 불편함들이 상당히 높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조차도 저희는 그 인터넷 증명 발급을 통해서 데스크 업무와 그 다음에 환자나 보호자를 위한 외부의 민원 발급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을 통합적으로 운영한다면 그런 부분은 증명 발급 시스템을 통해서 업무에 대한 원활성과, 일원화를 통한 원활성과 그 다음 관리적인 비용과 불편함에 대한 최소화, 그 다음에 환자나 보호자를 위한 의료 정보의 편리함들은 또한 확보될 수 있을 뿐더러 창고에 별도로 보관되어 있는 문서에 대한 부분들도 스토리지에 디지털 파일로서 보관함으로써 물리적 비용을 병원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줄일 수 있고 공간적인 활용도 더 확보할 수 있겠죠, 물론. 그러면서 불편함은 해소되지 않을까라는 2차적인 정량 정성적인 측면에서의 효과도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보시는 시스템처럼 병원의 전산실 내부망에 원래 가지고 있는 원시 데이터인 진료 기록이라든지 등등의 정보 시스템 내에 있는 정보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증명 발급 시스템의 문서 보안과 여러 결제 모듈부터 전체적인 시스템을 운영하는 부분에 대한 서버 시스템은 병원 전산실 내부에 구축하고 그것이 방화벽 안쪽에 방화벽은 이원화해서 방화벽을 한다 하더라도 이 내부에서 다 운영을 한다면 보안적인 측면에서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도 안정을 확보할 수 있고 신뢰성은 확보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후에 그 외에 사용자라든지 또는 그것을 운영해주는 운영에 대한 부분들이 고객 지원에 관한 민원에 대한 서비스 측면이라든지 또는 시스템에 대한 관리적과 운영에 관한 부분이라든지 또는 시스템 라이센스에 대한 업그레이드라든지 전체적인 기술적인 고도화에 대한 부분들은 특정의 포트라든지 아니면 내방에서 처리한다라면 더더구나 보안에 대한 부분들은 해결되고 확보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자문서 문서 보안 솔루션을 기반으로 하는 인터넷 증명 발급 시스템을 도입한다라면 그러면 우리 병원과 환자와 보호자 입장에서 얼마나 많은 기대 효과, 변화를 통한 기대 효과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느냐에 대한 자료를 저희가 좀 만들어 봤는데요.
첫째는 편리하고 생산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병원의 입장에서는 문서 발급에 대한 전반적인 이력 관리와 절차에 대한 부분들이 간소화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고객에 대한 요청에 대한 업무의 피로도나 전반적인 민원에 대한 불편함도 감소할 수 있을 거고요. 환자나 보호자의 입장에서도 많은 시간과 비용을 통해서 재발급을 위한 병원에 대한 재방문은 다소간에 줄어들므로써 환자와 보호자에 대한 편리성 부분들은 충분히 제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것을 비용적으로 본다면 보시는 바와 같은 비용적인 측면에서의 정량적인 기대 효과도 저희는 충분히 변화되고 또 개선될 수 있다는 측면의 판단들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저희는 문서 보안에 관한 기술적인 전문 기업으로서 지금까지 학교 또는 협단체, 여러 공공기관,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병원에까지 자체 구축을 통한 개인정보에 대한 유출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도록 제안하고 싶고, 그 다음에 증명 발급에 대한 부분들을 전산화함으로써 창구와 인터넷, 전체적인 일원화 시스템들을 제공하는 데 기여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바람입니다. 더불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웹표준에 적합하며 GS 인증을 가지고 있는 대외 신의도 측면에서는 이미 검증된 기술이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고, 더불어서 10여 년의 전문적인 개발 인력을 통해서 증명 발급에 대한 운영과 관리, 개발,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전문 지원들을 해왔었습니다. 또한 정보 유출에 있어서나 보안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부분도 저희는 ISMS 인증 기업으로서 물리적 보안, 그 다음에 법률적 측면에서의 보안, 그 다음에 운영의 관리에 있어서의 보안적인 부분들은 누구보다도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 또 그런 부분에서 같이 협력에 대한 부분들도 충분히 해왔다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이러한 지금 말씀드렸던 보안을 강화하고 또 인터넷 증명 발급을 통해서 원무의 편리, 업무의 효율성, 그 다음에 환자나 보호자에 대한 의료 정보 서비스의 편리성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비용인 것 같은데, 저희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기술적인 부분들을 초기 투자 비용 없이 저희는 모든 병원에게 무상으로 구축 운영을 해드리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센스 출력물 문서 보안 솔루션들은 지금 업체들이 제안하기로는 약 1억 5천에서 한 3억 정도의 라이센스 비용들을 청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저 투자 비용 없이 신청을 하시고 저희 기술들을 선택하시면 병원 서버에 출력물 문서 보안 솔루션이 워터마크에서부터 타임스탬프까지 모든 기술들을 저희는 무상으로 구축한 후에 모든 병원들이 의료 정보에 대한 보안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저희는 기여를 하고 싶은 게 저희의 의지고 바람입니다. 또한 SI 시스템을 도입한 이후에 그것이 관리가 잘 되도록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협력과 그 다음에 기술적인 공유와 그 유지 운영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도 저희는 병원으로부터의 비용을 부담을 제로로 해서 제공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 또 현재의 정책적인 부분이고요. 지금 현재 저희 서비스를 도입해서 지금 개발 오픈 중에 있는 병원도 있고 또 검토 중에 있는 병원들도 있습니다. 좀 3차 병원도 포함되어 있고 2차 병원도 포함되어 있는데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적인 부분들과 이전에 ASP 시스템에 대한 보안적인 취약점들이라든지 그것이 어떤 문제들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좀 더 심도 있게 여러분께서 한번 판단해 보시고 또 의료정보에 대한 인터넷 증명발급 시스템이 보안적으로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적인 측면에서도 저희 아이서티의 원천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 기술적인 부분들을 공유하고 제공할 수 있는 부분에서의 협의들을 이끌어내고 또 요청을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